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황운하 대전경찰청장은 이십이일 오후 국민은행 용전동 지점과 신탄 제일신협 본점을 방문해 보이스피싱을 예방한 청원경찰에게 감사장을 수여하고 기념품을 전달했습니다. 국민은행 용전동 지점에 근무하는 청원경찰 김의열 씨는 지난 구월 이십칠일 검사 사칭 사기전화에 속아 오천팔백만 원을 인출해 사기범에게 전달하려는 것을 보이스피싱 피해로 의심하고 경찰에 신고해 피해를 예방했고, 신탄 제일신협 본점에 근무하는 박은수 씨는 지난 시월 칠일 범죄 수익금으로 추정되는 피해자의 자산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니 협조하라는 검사 사칭 사기범에게 속아 삼천육백만 원을 이체하려는 것을 보이스피싱 피해로 의심하고 경찰에 신고해 피해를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황운하 대전경찰청장은 보이스피싱 범죄가 끊이지 않고 있으며 가장 효율적인 예방은 인출을 막는 방법으로 금융기관, 특히 창구 직원들의 협조가 절실한데 적극적으로 대응해줬다면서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